<coughs> 아니, 이거 이 프로그램을 네가 신청했잖아. 예? 이거 그러면 얘기를 원래 뭐 어떤 뭘 해봐봐. 나는 모르겠어. 어떻게 뭘 얘기를 해야 될지.
나는 우리 집 자체가 지금 나는 너무 낯설어.
음.
솔직히 말해서 이렇게만 되면 나는 내가 항상 했던 거고 항상 이제 쌓아놓지 말고 하루 뭐 30분씩만 투자해가지고 좀 정리 좀 해줘라 했는데 할 수 있잖아 이렇게.
아.
공부방 책상도 그렇고 여기 이사 온 지 지금 벌써 2년이 다 돼가는데 한다 한다 말만 하고.
그럼 네가 뭐 그동안 나한테 지금까지 살면서 나한테 그렇게 막 성질내고 막 그랬던 게 그러면 그게 다야?
그러면?
어? 이런
당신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그동안 그렇게 안 하고 미뤘는데.
이게 문제가 아니야.
이게 문제야. 나한테는 제일 중요해. 정리된 집에서 사는 거 자체가 난 제일 중요하다고.
음.
맨날 빨래 이렇게 쌓여있고, 어? 냉장고에도 뭐 애들 먹을 게 있으면 과일이고 유산균이고, 어? 애들 먹고 있으면 유통기한 지나기 전에 식탁에 갖다 놓기만 하면 애들 먹는다니까?
버린 게 많아.
그래, 왜 냉장고에 쌓아놓냐고. 꺼내놓으라고. 애들은 그걸 보지를 못하니까 당신이 애들 먹을 만한 건 있으면 과일도 깎아놓고 그것도 꺼내놓으면 애들이 먹는다고. 내가 그 얘기하는 거지.
아, 근데 할 게 너무 많아.
당신이 내가 그거를 여러 번 얘기해도 당신은 결국 안 들어.
음.
남편이 저하고는 성격이 전혀 다른 게 저는 청소를 자주 안 해도 정리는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살기를 바라거든요. 안 그러면 제가 너무 힘들어요.
음.
물건을 어디 있는지 못 참고 막 헤매고 그러는 게 저는 그것도 되게 답답하고 그러다 보면 막 스트레스가 확 올라오는데 남편은 그게 안 불편한 성향인 거예요.
음.
음.
막 물건을 아무 데나 두고 냉장고에 막 유통기한 지난 음식이 막 쌓여 있어도 그게 안 보인대요. 저는 그거 보면 또 속이 터지고 난 분명 얘기를 했는데 남편은 또 기억을 못하고 평생 이렇게 가난하게 엉망진창의 상태로 살 것 같은 막 생각에 막 머리가 막 복잡해지면서 개선이 안 될 거라 생각에 막
평생까지.
음.
남편의 대답 너무 무성의하게 느껴지면 이제 거기서 더 화가 나니까.